꿈싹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성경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약속하신 이야기예요. 자, 우리 성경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왔어요. 요셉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무섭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요셉은 속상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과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아, 배고파. 배가 너무너무 고프다. 온 세상에 비가 내리지 않아 먹을 곡식이 없었어요. 사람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왔어요. 요셉의 형들도 왔어요. 요셉은 형들을 보고 어떻게 했나요? 반갑게 맞이했어요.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나를 종으로 팔아넘겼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저를 먼저 이집트로 보내셨어요. 요셉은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데리고 왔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요셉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오늘은 약속 별꽃 만들기를 할 거예요. 공과책 구가 준비해 주시고 스티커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잘 접어야 돼요. 오늘은 살짝 어려운데 우리 친구들 잘 보고 접어주세요. 여기 접는 선 있어요. 이렇게 다 접어주세요. 자, 선생님도 접어볼게요. 이렇게 한 번씩 다 접었나요? 이렇게 다 접은 다음에 이렇게 다 접은 다음에 뒷면에도 접는 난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요 끝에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접고 여기도 접고 여기도 접고 이렇게 다 접어주세요. 됩니다. 다 접은 다음에 우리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세모가 있어요. 세모를 안으로 넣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옆으로, 또 이렇게 옆으로, 또 세모를 안에다 넣고 이렇게 옆으로 잘 접어야 이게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옆으로 옆으로 하면 맨 마지막에 자, 이렇게 자동으로 어? 꽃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별꽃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쫙 펴면 하나로 이렇게 펴져요. 자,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세모를 안에다가 이렇게 접고 집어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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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 끝에서 이렇게 별이, 꽃별이 완성되었어요. 그리고 뒤집으면 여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스티커 붙여주세요. 이곳에 우리 친구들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속에 있는 이야기를 펼쳐보면 우리 이야기가 나오죠. 어떤 요셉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본 다음에 만들어서 우리 별꽃 완성해 보, 보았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한번 만들면 그 다음에 쉬워요. 이렇게 멋지게 완성! 친구들 말씀도 잘 듣고 약속 별꽃책 만들기도 잘했지요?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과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